네, 오늘은 서강대 편입 커트라인과 모집 요강을 통한 분석해 보겠습니다. 네, 서강대 같은 경우는 네, 상위권 대학인 만큼 영어, 어, 편입 기출 난이도가 좀 어려운 편에 속하는데요. 이십이 학년도에서 이십삼 학년도 넘어오면서 좀 변경된 부분들이 있어요. 문항이 좀 적어졌고 사지선다에서 오지선다로 어, 늘어났다. 이제 한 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되는데, 어, 문항수만 보면 난이도가 좀, 음, 수월해진 거 아닌가 싶지만 어, 사지선다에서 오지선다로 변경됐기 때문에 그렇게 크게 난이도가, 어, 낮아졌다라고 느끼긴 어려울 것 같고, 음, 그리고 다른 학교들과 마찬가지로 상위권 대학들은 독해가 많이 나오게 되는데, 음, 서강대 같은 경우도 독해가 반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. 그 독해 난이도가 좀 어렵게 나오죠. 그리고 자연계 같은 경우는 영어랑 수학을 동시에 쉬는 시간 없이 보게 되는데 두 시간 동안 시험을 보게 됩니다. 그리고 이십삼 학년도부터 바뀐 부분은 네, 요 전형 요소의 배분 점수, 전적대 성적이 조금 줄어든다 요소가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, 그 다음에 모집 인원 같은 경우는, 음, 지금 이십이 학년도에 비해서 이십삼 학년도가 일반 편입 인원이 좀 줄었어요. 총 칠십팔 명을 뽑고 있죠. 이십이 학년도에는 백십이 명을 뽑았었는데, 네, 학사는 네, 삼십일 명 동일하게 뽑고 있고요. 그래서 지금 경쟁률을 보면 이게 이십삼, 이십이 학년도 경쟁률인데요. 이게 전체 경쟁률이 일반 편입이 네, 십팔 대 일 정도, 팔 점 육구 대 일 정도였는데, 그게 이제 모집 인원이 이십삼 학년도에 비해서는 좀 많이 뽑았기 때문에 그렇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. 지금 이십삼 학년도 경쟁률을 보면 네, 총 오십오 대 일이죠. 그러면 거의 지금 두 배 이상의 경쟁률이 높아진 상황인데, 역대 한 사 년간의 경쟁률 추이를 보면 요 이십삼 학년도 경쟁률이 이제 평균치에 더 가까워요. 항상 서강대는 한 요 정도 경쟁률을 보여왔다. 네, 모집 인원이 항상 이 정도 수준이었고, 이십이 학년도가 좀 유독 일반 편입에서 네, 많은 인원을 뽑아서 경쟁률이 좀 낮아진 특이한 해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네, 경쟁률을 보면 뭐 인문계 같은 경우에 어마무시하죠. 네, 모집 인원 자체가 워낙 좀 적어서 그렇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우리가 이제 상위권으로 서성한을 대표적으로 뽑는데, 한양대 같은 경우는 모집 인원이 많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경쟁률이 이거보다는 좀 낮게 음, 수치상 나타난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네, 그리고 서강대 편입 커트라인을 이제 말씀드려보면, 이제 다른 학교에서도 마찬가지인 부분인데, 인문계 안에서 크게 모집 단위를 보면 인문학부, 영문학부, 뭐 이런 문학부 이렇게 나뉘어져 있잖아요. 그래서 이 여-, 단과대학 기준으로 봤을 때는 요 인문학부, 인문학부가 이제 가장 낮은 커트라인을 보이고, 그 다음에 이제 사회과학부, 뭐 유럽문화학, 그 다음에 경영, 경제, 영어, 영문학부 요런 순으로.
네, 영어 영문학부가 또 이제 영어 시험으로 치르다 보니까 좀 높게 형성되는 부분도 있고, 그건 다른 학교도 마찬가지고요. 경영경제도 뭐 보통 높지만 영어 영문보다 낮게 형성되는 경우가 더 많은 이유는 이제 모집 인원이 조금 더 상대적으로 많은 부분 때문에 좀 희석이 되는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 이십이 학년도 기출 기준으로 요 인문학부는 한 팔십 점 내외 점수를 맞으면 기출 기준으로 네, 합격을 할 수 있었고, 그 다음에 사회과학부는 팔십 점 초중반이죠. 그리고 경영경제는 팔십 점 중반, 영어 영문은 뭐 팔십 점 중후반 정도의 커트라인을 형성하고 있었거든요. 그래서 매년 기출의 난이도가 다르기 때문에, 어, 뭐 이십이 학년도 기준 기출로 말씀을 드린 거고, 네, 연도에 따라 이 커트라인 점수는 조금 달라질 수 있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연계 같은 경우는 이제 영어랑 수학 합친 점수로 이제 커트라인이 나타나게 되는데, 흔히 전화기라고 얘기하는 그 인기 학과들은 이제 팔십 점 이제 중반 정도의 커트라인을 나타냈어요. 그래서 기계공학이나 뭐 화공생명, 컴퓨터공학, 전자공학 같은 경우는 팔십 점 중반, 그리고 나머지 상대적으로 좀 비인기 학과인 물리, 수학, 뭐 화학, 뭐 생명과학 등, 어, 학과 같은 경우는 칠십 점 중후반 정도의 커트라인이 일반 편입 기준으로 형성이 됐다, 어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네, 그리고 보통 일월 초에 서강대는 시험을 이제 치르게 되고요. 이월 중순에 원서 접수를 하게 되고, 그 부분 특별할 건 없고요. 그래서 뭐 여기는 전형 방법이 심플하기 때문에, 네, 그리고 전적대 성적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 들어가는 부분이 큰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는 없어요. 그래서 그냥 필기 점수, 어, 영어나 영어 수학 필기 점수가 높으면 합격을 할 수 있는 그런 학교다. 네, 연고대는 제가 전적대를 좀 본다고 말씀드렸지만 뭐 서성한 같은 경우는 꼭 그렇다고 볼 수는 없고요. 네, 실제로 합격자들의 전적대가 뭐 전문대 출신이나 지방 사 년제도 존재하고 있고, 필기 점수가 높으면 합격할 수 있는 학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수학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영어 수학을 쉬는 시간 없이 두 시간 동안 백 점 만점으로 본다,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은 빠르게 핵심만 요약해서 서강대 편입 커트라인과 요강을 통한 분석을 한번 해봤고요. 다음 시간에는 이제 나머지의 서성한인 성균관대랑 한양대 분석을 통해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